네, 지금 피해액은 한 어느 정도?
삼억 정도.
삼억 정도 나옵니다.
야, 그러면 병원 치료랑 뭐 대물 사고 이런 것들 전부 다 지금 개인이 하시고 계신 거죠?
여기에 딱 앉아 있는데 갑자기 차가 부악 하다가 쾅 했어요.
그렇게 큰 사고는 처음 봐가지고 너무 놀랐어 진짜. 그때 여기 한참 동안 막 파편이고 뭐고 그게 진짜 엄청 오래 갔어요.
키로 이상으로 쏜사같이 달려오는데 한 대여섯 대를 쳐박고 한, 한 바퀴 돌아갖고 집 앞에 그 쳐박은 거예요.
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공사 건설 현장이고요. 이곳은 주변에 온통 건설 자재, 건축 장비, 그리고 도로, 불규칙적인 환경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사고 위험성이 높은 곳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사건하고도 매우 깊은 연관을 갖고 있는 곳이죠. 제가 지금 몇 가지 사건들을 언급해드릴 텐데 혹시 기억나는 것들이 있다면 체크해 주시겠습니까? 구십삼 년 전북 부안군 위도 서해페리 침몰 사건, 구십사 년 성수대교 붕괴 사십구 명 사망, 구십오 년 삼풍백화점 붕괴로 약 천 명 사망, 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국가부도, 이천이 년 그리고 이천구 년 터졌던 공군 전투기 외압과 해군 방산 비리 사건, 이천칠 년 십이월 칠일 태안 앞바다 기름 유출 사건, 이천십 년 삼월 이십육일 천안함 사건, 이천십사 년 윤일병 사망 사건과 세월호 희생자 발생, 그리고 최근 칠월에 발생한 오송 지하차도 사건과 팔월 해병대 사망 사건 등 희생으로 빚어진 사건들이 어마어마하죠. 그런데 지금 사고 당사자가 아니라면 기억하는 분들 몇이나 될까요? 여전히 피해자들은 고통 속에서 사경을 헤매는데 흉악하고 죄의식 하나 없이 죄를 지은 놈들은 되려 낄낄거리고 떵떵거리며 살고 있는 대한민국 현실. 세계 경제대국 십 위의 대한민국은 인권과 안전에 정말 취약한 후진국일까? 오늘 만나볼 G 팔십 급발진 사고 당사자에게 지난 시간은 그저 악몽이었을 뿐, 자기들이 만들고 칠천만 원에 팔아먹은 G 팔십 제조사는 뒷짐지고 강 건너 불구경만 할 뿐, 경찰은 뒷짐, 제조사를 압박해야 할 법과 국과수, 국토부도 무대응. 이것을 세 글자로 표현한다면 생지옥. 지금 내가 당하지 않았다고 앞으로 내가 과연 안전할 수 있을까요?
저는 기기의 어떠한 과학적인 데이터도 중요하지만 사람이 증거라는 부분을 계속 말을 하거든요.
심지어는 저희들이 뛰어내리자고 막 했을 때도 이미 뛰어내릴 수 속도가 워낙 빠르니까 뛰어내릴 수가 없어요. 문이 열란 말이죠.
네.
그분들은 차가 문제 없다. 이디알은 그렇게 말을 하죠. 그 속도 어떻게 내나 했더니 그럼 귀신이 밟았나? 이러는 거예요. 아, 그럼 현대는, 현대자동차는 귀신도 옵션이에요?
충돌 영 점 오 초 전에 브레이크를 밟았다고 추정을 하더라고요.
저도 못해요.
아니, 제 아내 스턴트맨이 아니라고 해서 사고 영 점 오 초 전에 밟았다?
이거는 맨정신에 할 수 없다라고 경찰들도 상식적인 선에서 생각했던 거네요.
네. 그쵸.
눈이 있어도 보질 않으니 장님이요, 귀가 있어도 듣질 않으니 귀머거리로다. 하, 결함이 가득한 차를 쉽게 팔아먹을 수 있는 대한민국, 그것으로 인한 사건 사고가 발생해도 쥐죽은 듯 숨죽여 살고 있는 봉사의 나라 대한민국. 다르게 말하면 무엇도 해결될 실마리가 보이지 않는 답답함에 지쳐가게 만드는 사회 구조 탓도 있겠지만, 급발진 같은 결함 사고가 터져도 얼마 지나면 기억에서 잊혀진다라는 걸 누구보다 기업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악용하는 거겠죠. 그래서 저와 박병일 명장님, 함은철 변호사님은 이 사건에 관심을 두기 시작했습니다.
프레임 자체까지 절단된 상황이었다면 이때 충격이 얼마나 컸는지 이 차를 보면 쉽게 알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이 차 같은 경우는 프레임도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이 부러질 정도에 넘어섰다는 얘기는 자동차가 차를 제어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까지 왔다. 여기 보시면요, 이 부분도 덜렁덜렁해요. 그다음에 여기 등속 조인트 같은 것도 그렇고 더블유 십오 여기도 이렇게 처참하게 잘라질 정도라면 그때의 속도라든가 충격이 아마 어마어마했을 겁니다. 또 차체를 봐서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건 급발진이다라고 저는 추정을 하기 때문에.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그리고 모든 영역에서 차별을 받지 않는다. 북한식 제도는 인정되지 아니하며 그 어떠한 형태로도 이를 창설할 수 없다. 훈장 등의 영전은 그자에게만 효력이 있고 모든 국민은 그 어떠한 특권도 가질 수가 없다. 과연 대한민국 제조물법은 소비자를 보호하고 권리를 찾아주기 위해 그 행태를 온전히 갖추고 운영 중일까? 그 흔한 사고 현장에 나와 재현 실험 한번 하지 않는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지금의 현실, 보이지 않는 큰 벽이 모든 피해자들 앞에 놓여 있는 것 같은데요. 혹여라도 그 벽이 재조사를 위해 존재하고 앞으로도 저희 같은 소비자들은 그 어디에서도 목소리를 낼 수 없다면 언젠가 정말 누구든 큰 일을 치르게 될 거고, 대기업 입장에서도 진실을 파묻으려 할수록 언젠가 더 크게 죄를 달게 받을 겁니다. 그래서 저와 차주는 통제된 신호체계 내에서 사고 발생 구간 약 일 킬로미터 구간을 한번 쭉 달려봤습니다. 자, 다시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전방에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와, 우와, 몸 튀는 거 봐.
전방에 과속방지턱이 연속됩니다.
지금 팔십밖에 안 나온다는 거죠, 이게.
와,
이게 팔십밖에 안 나온다고요, 이게.
우와, 우와, 우와.
전방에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오!
예, 이 상황, 이, 이런 상황이 올 텐데 이게 지금 팔십밖에 안 돼요.
와,
이 상황도.
와, 심지어 팔십 도 지금 거의 넘질 않았어요.
예, 팔십을 못 넘기겠어요. 아무리 봐도 이게 어떻게 되겠느냐는 거죠.
와,
이게 팔십.
와, 진짜, 우와, 두 번 달렸는데, 어, 세 번은 하고 싶지 않네요.
전방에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이건 진짜 영상 보는 사람들은 이해 못 하겠는데요. 사고 당시 속도의 절반밖에 안 되는 속도임에도 도로 환경이 너무도 열악하다 보니까 충분히 위협적이었으며, 무려 대낮에 진행된 실험에서도 공포가 이 정도면 사고 발생 그 어두컴컴했을 밤 열 시 반은 과연 어땠을까? 만약 내가 급발진 차량의 뒷좌석에 앉아 앞자리의 사람을 지켜볼 수 없는 그런 심정의 상황이라면 혹시라도 백삼십팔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는 그 뒷문을 열고 나 혼자 어머니를 놔두고 뛰어내릴 수 있었을까요? 나 하나 살리겠다고 목숨 걸며 앞에서 조향하고 있는데, 어쨌거나 다행스럽게도 모녀는 생존했지만 둘 다 십이 주가 넘는 큰 상처를 안고 살고 있습니다. 최근 자동차에는 전자장치 옵션이 늘어남에 따라 그것을 통제할 반도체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죠. 내연기관은 평균 이백에서 삼백 개의 반도체가 들어가고 하이브리드 차는 오백 개에서 칠백 개, 전기차는 무려 천 개가 넘는 칩이 들어가기 때문에 오류의 발생 빈도는 그만큼 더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집에 있는 피씨에는 고성능 씨피유와 이삼십 개 정도의 주력 반도체가 적용됨에 따라 오류가 낮은 반면 피씨급 고사양 씨피유가 전혀 없는 자동차, 단순 회로와 로직으로 작동하는 기계치에서는 그 어느 순간이든 작은 이벤트 하나에도 급발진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당장 이 급발진이라는 걸 대기업이 인정하는 건 위기일 수 있겠죠. 하지만 멀리 본다면 이 역시 기회일 텐데 아직 대한민국 독점 기업은 이것에 신경을 쓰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도 그렇고 구독자님도 그렇고 사는 거 다 똑같죠. 그런데 말입니다. 아직 숨쉴만해. 다 정상이고 잘 돌아가는데 뭔 걱정이야. 왜 이렇게 호들갑이야. 너 정말 유별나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길가에 있는 맨홀 뚜껑, 하수구 뚜껑 한 번씩 열어볼 기회가 있다면 꼭 냄새 한번 맡아보십시오. 그곳은 시궁창 그 자체입니다. 단지 조금 숨겨뒀을 뿐 안 보인다고 깨끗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현대차가 겉모습은 멀쩡하고 번지르르 보인다고 해서 덜컥 믿고 구입했다가 자칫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 그 속이 썩었거나 혹은 그 이상일 수 있으니까 늘 주의하셨으면 좋겠고요. 괜히 독일차가 안 보이는 곳까지 수천만 원을 들여 안전을 생각하면서 소재를 다양화하고 교체하면서 보강하는 게 아닙니다. 그런 걸 두고 우리는 명차라고 부르는 이유이기도 하죠. 사실은 제조사에 대한 원망 이런 것도 충분히 생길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너무나 많죠. 너무나 많죠. 그러니까 사고는 순간인데 고통은 영원한 거예요. 아, 오빠 속도 줄여! 오빠 무서워! 막 뒤에서 막 소리를 지른 거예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사실 앞날이 창창한 내 딸이 나 때문에 다쳤다라는 생각도 조금씩 들기도 시작하면은 죄책감도 상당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네. 네, 정말 그거 죄책감이
이상증조는 평소에 없었나요?
없었어요. 전혀 없었어요.
그러니까 서로 사실 핑퐁 싸움이죠.
음, 일반인 현대차 상대로 어떻게 이깁니까?
그냥 해결. 억울한 피해는 그냥 운전자의 몫이다 하는 게 지금의 어떤 상황 같아요.
음. 현대차가 실제 백삼십 킬로미터로 쭉 달려볼 수 있는 현장 검증이라는 걸 왜 아직 하고 있지 않다, 의문점 같은 게 들만도 할 것 같은데.
너무나 자신감 없는 거 아닐까요?
음, 재현하기 어렵다.
네, 왜냐하면 그 길을 이론적으로 달릴 수 있어요. 누구나 달릴 수 있어요.
네.
목숨을 포기하고.
그렇죠.
그래서 해보겠어요.
사람 죽일 거 생각하면서.
네, 네. 내 목숨이 두 개라면 한번 해볼 수 있겠죠.
네. 지금 피해액은 한 어느 정도?
정도에 삼억 정도 나옵니다.
삼억 정도.
야, 그러면 병원 치료랑 뭐 대물 사고 이런 것들 전부 다 지금 개인이 하시고 계신 거죠. 요 내용이 해결되려면 어떤 현장 검증이 필요한데 경찰 조사, 뭐 국토부 재조사 아무도 현장 검증을 지금 하지 않으려고 하잖아요.
현장 검증 전 제발 이 자리를 빌어서 좀 비슷한 환경에서라도 재현해서 그게 가능한 사고인지에 대해서 입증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사건이 발생하고 알려진 지 수개월 지났지만 여전히 현대차의 묵묵부답, 전치 십이 주 상흔으로 인해 일상이 무너진 G 팔십 차주분들. 이분들은 그저 현대차를 믿고 프리미엄 G 팔십을 구입한 죄밖에 없습니다. 사회와 법이 이렇게 무기력하게 제조사의 편을 들어주다 보니 오히려 국회의원도 급발진을 좀 당했으면 좋겠다라는 말들이 굉장히 많기도 합니다.
이
육십, 칠십 사이밖에 안 되는데도 와, 그걸 두 배 이상으로 달렸다고요?
육십, 칠십이에요. 지금 내가 제가 얘기하는 게 제 속도로 정말 상식적이지 않은 사고에 대해서 왜 면밀하게 조사를 안 하느냐는 거죠. 위험해서 할 수 없다고 하는데,
전방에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어디서 사람 튀어나오고 차가 튀어나올지도 모르는 이런 도로 환경에서, 우와, 지금도 방지턱 요거
예, 예, 예. 뭐 이 정도 환경이었다고요.
전방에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거 성인 남자 몸도
예.
전방에
움찔움찔한데
예.
과속방지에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이, 이런 도로였어요. 이렇게 막 바닥이 거의 뭐 비포장도로처럼.
이걸 운전자 가속으로 보나? 존 F 케네디가 이런 말을 했었죠. 위기라는 단어를 한자로 풀면 첫 글자는 위험이고 두 번째는 기회라는 의미다. 즉 위험을 경계하되 기회가 있음을 명심하라는 건데, 현대차가 처한 이 상황을 스스로 위기로 만들지 반대로 기회로 만들어 타개해 나갈지 궁금해지기도 하고요. 이래서 삼 대 세습은 되지 않는다, 뭐 전문 경영자가 꼭 기업을 이끌어야 된다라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저는 이 사건을 바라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 분명 같은 제조사 차량을 구입하고 유사 피해로 고통을 겪고 있는 미국과 대한민국의 처우 방식이 서로 크게 다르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미국은 일천억 벌금을 낸 이력도 있고, 지난 오월 현대차는 워싱턴, 플로리다, 텍사스 등 미 전역에서 차량 분실 사건이 발생되자 우리 돈 이천칠백억 원의 보상을 합의했습니다. 미국민들과의 신뢰 회복을 위해 노력하겠다라는 말과 함께 말이죠. 참 희한하죠. 국내에서는 그 어떠한 사고가 발생해도 뒷짐지고 아몰라 시정하며 떵떵거리고 있는데, 사람들의 기억에서 쉬쉬하며 잊혀질 때까지 짱 박히는 현대차가 미국에서는 일천억이든 이천칠백억이든 통 큰 보상을 해주고 있다. 분명 국내의 피해자는 존재하지만 미국에는 가해자가 있고 대한민국에는 가해자가 없다. 뭔가 뒤로 내빼기 좋은 매우 편리한 제조사 편에 있는 그런 제도가 대한민국에 있는 게 아닐까요? 아, 의왕시 G 팔십 급발진 사건, 이거 정말 잊혀지면 안 됩니다. 현대차가 지금처럼 나몰라라 내뺄 게 아닌 신뢰를 찾아가는 그 과정에 한 걸음 다가섰으면 좋겠고요. 그래야 미래 가치가 훼손되지 않고 쭉 연장될 수 있겠죠. 끝으로 인싸케이 채널 많이 구독을 좀 부탁드리고 알람 설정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현대기아차를 타는 이상 언젠가 제 도움이 분명히 필요한 순간이 찾아올 수 있을 테니까요. 만약 사건이 벌어지고 제 채널이 현대차에 의해 삭제된다면 그건 뭐 운명일 수 있겠지만 여러분의 구독과 알람 설정 한 번으로 지켜낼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억울한 사건 사고 현장에서 K였습니다. 지금 이 급발진 관련된 내용들이 사실은 원인 규명이나 이런 것들 차량 오류에 대한 거를 일반인한테 다 전가하고 있잖아요. 어, 너가 밝혀와. 억울해? 그럼 너가 민사 걸어. 어, 뭐가 너가 대기업 상대로 증명해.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런 법 자체가 바뀌어야 된다는 거엔 동의하시죠?
당연히 바뀌어야지.
이 사건이 좀 어떻게 해결됐으면 좋겠나요?
과학적인 증명도 좀 필요하지만 저는 일단 저와 딸이 살았잖아요.
예.
이제 살다, 살았으니까 살아갈 날을 걱정해야 될 것 같아요. 뭐 뽑기를 잘못했다? 이건 아니잖아요.
어우, 좋을 선례로 좀 남아야 된다.
네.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도 일반적이지 않은 사고처럼 보이고 기계의 오류로 인한, 그러니까 급발진이 더욱더 의심되는 사고처럼 보이는데
현장 검증이 분명히 필요로 합니다. 그걸 계속 주장을 하고 있고 요청을 하고 있고요. 제도적인 장치가 뒷받침이 돼서 저희처럼 억울한 어떤 이 사고에 대해서 또 다른 피해자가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많은 사람들이 영상 보고 많이 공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